현재 아스터는 토큰 언락 연기 소식 이후 십 퍼센트 급등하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영 점 구 달러 부근에서 확실한 지지를 보였고 저항 구간은 일 점 이삼 달러에 형성돼 있습니다. 이 구간은 대규모 매도 물량이 몰려있는 핵심 저항선입니다. 지금 시장의 시나리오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 랠리가 이어져 일 점 이 달러에서 일 점 오 달러까지 단기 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입니다. 둘째, 거래량이 둔화되며 일 점 삼 달러 이하 구간에서 횡보할 가능성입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은 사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on-chain 데이터는 고래 지갑의 점진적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소로의 토큰 이동이 줄어들며 공급 압력이 완화된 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의 구조는 단순합니다. 공급이 제한되면서 매도 압력이 줄어든 겁니다. 원래 예정돼 있던 토큰 언락이 연기되며 시장에 풀릴 물량이 지연됐고 홀더들의 포지션이 강화됐습니다. 결국 희소성이 생기면서 단기 수급이 개선된 상황입니다. 당초 많은 투자자들은 언락 직후 매도세를 예상하며 매수 시점을 늦추고 있었어요. 하지만 언락이 미뤄지면서 그 전략이 깨졌고 숏 포지션이 숏 스퀴즈로 전환되며 단기 랠리를 만든 상황입니다. staking 수익률도 매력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현재 연간 수익률은 팔에서 십이 퍼센트 수준이며 언락 연기 이후 staking 참여율이 삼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 매도보다 보유를 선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관 투자자들도 반응하고 있습니다. 일부 펀드는 모델을 재조정하며 노출 비중을 다시 늘리고 있습니다. 공급 지연이 단기적으로 가격 안정에 기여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전략적 단기 기회에 불과합니다. 지금의 상승은 기술적 요인에 기반한 전술적 랠리일 뿐입니다. 기본적인 펀더멘털의 개선은 아닌 만큼 이 흐름은 지속성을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언락이 다시 실행되는 순간 매도 압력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현 시점의 전략은 무리한 진입보다 포지션 조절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는 있지만 출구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스터를 흥미롭게 만드는 건 폴카닷 생태계라는 기반과 매력적인 staking 구조, 그리고 고래들이 점진적 매집입니다. 하지만 일 점 이삼 달러 구간의 강력한 매도 벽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확신하기 어렵습니다. 현재로서는 영 점 팔 달러에서 일 점 삼 달러 사이 박스권 흐름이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대형 호재나 추가적 촉매가 없는 한 상단 돌파는 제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사례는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토크노믹스 이벤트가 단기 거래 기회를 만들 수는 있지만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은 아니라는 점, 즉 공급 지연으로 인한 랠리는 언젠가 다시 현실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언락 연기는 일시적인 호흡기입니다. 하지만 근본적 회복을 위해서는 생태계의 실질적 확장과 수요 증가가 필요합니다. 이건 기회이지만 그만큼 주의 깊은 판단이 요구되는 구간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만 해도 몇몇 코인은 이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심지어 백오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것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고래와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많은 자산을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가치 모두 급격히 치솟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고래 자금이 실제로 펀더멘털 알트코인에 진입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겁니다. 이런 급등은 명확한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런 움직임을 보면 사람들은 보통 이번에 나도 들어가야 할까? 아니면 조정을 기다려야 할까? 하고 고민을 엄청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계속해서 이런 기회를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정말로 다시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망설이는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매매의 모멘텀은 그냥 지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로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대규모 개발 단계에 있는 몇몇 펀더멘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견고한 기술과 검증된 팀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대형 기관들로부터 실제 채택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중 일부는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차세대 레이어 원 프로젝트이고 일부는 실제 수익을 내고 있는 DeFi 프로젝트이며 일부는 웹쓰리의 backbone이 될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들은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그러나 다양한 출처의 정보에 따르면 몇몇 대형 벤처 캐피털과 crypto 펀드가 이미 축적을 시작했습니다. 거짓 정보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on-chain 활동은 대형 지갑들이 매우 명확한 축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이 코인들의 차트를 보면 과도한 홍보 없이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 아주 명확해요. 지지선도 매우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이건 매수자들이 높은 확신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이 중요한 순간에도 너무 늦게 진입하여 이미 높은 가격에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분석 없이 순간적인 포모에 휩쓸리면 큰 손실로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 수익성 있는 투자는 잘 연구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진입하는 투자입니다. 적은 자본으로도 성숙한 계획으로 진입을 하셔야 해요. 특히 해외 커뮤니티를 보면 대형 거래소 상장, 포춘 오백 기업과의 파트너십 또는 기관 채택에 대한 소문 등의 정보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심층적인 연구로 모든 것을 확인해야 하고요. 공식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백서를 읽고 개발 활동을 보기 위해 GitHub를 체크하고 가능하다면 재무 보고서를 감사하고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길 권장드려요. 근데 저희 현대인들은 이런 걸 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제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바쁘신 삶을 사시는지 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층적인 기술적 분석, 프로젝트의 펀더멘털 분석, 최적의 진입 타이밍, 피보나치와 저항 레벨을 기반으로 한 목표 가격, 그리고 전략적 매도 구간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저는 crypto 펀더멘털 연구에 정말로 진지합니다. 제 포트폴리오 자체에서도 대부분은 강력한 펀더멘털과 검증된 기술을 가진 코인들이 많고요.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crypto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에게 저는 제 연구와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영상을 진지하게 만든 이유이고요. 집 사는 것도 힘들고 요즘 사는 것도 힘든데 투자까지 투기로 하면 돈을 그냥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의 연구와 기술적 펀더멘털 분석을 바탕으로 실행 가능한 통찰과 전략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확인하신 제 시청자 여러분께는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이 극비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정보 저 혼자 알고 있어봤자 뭐합니까? 나누고 베풀고 사는 거지. 여러분이 저축해서 십만 원만 꺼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십만 원이 앞으로 몇 달 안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심지어 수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절한 타이밍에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그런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고요. 지금은 저평가된 펀더멘털 알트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고 기관들로부터 자본 유입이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이 코인의 수익 잠재력은 실제 사용 사례와 채택을 가진 프로젝트의 경우 수십 배, 심지어 수백 배까지 될 수 있어요. 심지어 십만 원의 자본만으로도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하면 수백만 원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펀더멘털 전략으로 crypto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올바른 정보와 올바른 전략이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의 문제가 아니라 심층적인 연구의 결과이고 언제 진입하고 퇴장할지 적절한 타이밍을 아는 것이 곧 돈이라는 거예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crypto 투자에 진지하고 펀더멘털 알트코인에서 기회를 식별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올바른 전략과 적절한 리스크 관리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